안녕하세요, 에디입니다. 벌써 4월 말 그리고 5월이죠. 벌써 상반기 대기업 서류는 거의 끝났고 이제는 하반기를 준비하시거나 아니면 이제 본인께서 가고 싶어하는 기업에 대해서 준비를 좀 차근차근 또 하셔야 되는 시기일 텐데요. 제가 컨설팅을 하다 보면 굉장히 많은 분들이 서류 준비서부터 또 면접까지 어떻게 좀 준비를 해야 되는지 그 차근차근 step by step으로 준비하는 과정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현장에서 빠르게 이제 니즈가 필요한 부분들을 좀 바로바로 도와드리고 자기소개서 작성이 됐든 경력기술서가 됐든 바로바로 솔루션을 드리는 것들을 계속 하다 보니까 제가 늘 정리해서 말씀드리고 싶었던 부분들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직접 만든 자료 그리고 제 자기소개서의 사례를 가지고 실제로 어떤 마음가짐으로 취업 준비 그리고 이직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셔야 되고 또 어떤 식으로 준비를 잘 해볼 수 있을지에 대해서 직접 한번 보여드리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니깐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벌써 4월이 끝나가고 5월이죠. 우리가 원하는 기업 입사를 위해서는 크게 세 가지 전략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오늘은 이 자료는 제가 서울시 청년활동센터에서 강연을 했었던 자료입니다. 그래서 그 내용이 굉장히 호응도가 높았어서 오늘은 제 실제 사례를 가지고 어떻게 하면은 우리가 좀 차근차근 준비를 할 수 있는지, 왜냐하면 이제 제가 컨설팅을 해드리다 보면 많은 분들이 서류 준비서부터 면접까지 어떻게 준비를 제대로 할 수 있을지가 고민이다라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그것들을 크게 세 가지로 나눠서 기업 보고서를 작성해서 어떻게 기업 리서치를 해볼 수 있고, 또 자기소개서 어떻게 작성하면 좋고, 또 간절함을 어떻게 덜어내서 면접에서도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려 볼게요. 우선 첫 번째입니다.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거는 나의 강점을 찾는 게 가장 첫 번째고요. 그 강점을 가장 잘 서류로 표현할 수 있어야겠죠. 그런데 그것만이 다가 아니고 기업에 대한 관심도를 우리가 좀 어필해주기 위해서는 신문 기사들도 찾아봐야 되고 또 증권사 리포트도 찾아봐야 되고 실무자 인터뷰와 같은 이런 여러 가지 리서치를 병행하는 노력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따라서 오늘은 이러한 것들을 좀 어떻게 우리가 좀 리서치를 해보면 좋을지에 대해서 얘기를 드려보려고 해요. 일단 첫 번째는 증권사 리포트인데요.
환경 컨센서스라고 검색을 해보시면 리포트를 조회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가고 싶어하는 기업, 그러니까 상장사에 한정이 되겠죠. 어쨌든 이런 원하는 기업을 검색을 해보시고 거기서 증권사 리포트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렇다면 여기서 어떤 점들을 중점적으로 봐야 되냐. 기업의 동향 그리고 핵심 사업 영역만 우리가 파악을 해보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리포트 내용을 다 읽을 필요는 없습니다. 그럴 시간도 없고요. 따라서 우리가 가고 싶어하는 그 기업의 리포트를 보면 일단 첫 번째로 이 기업의 매출액이 증가하고 있는지, 영업이익은 어떤 상황인지 파악을 해보는 게 첫 번째겠죠. 두 번째로는 매출액, 그러니까 부문별로 이 회사가 어떠한 비중으로 매출이 발생하고 있는지, 왜냐하면 그거에 따라서 아마 채용 포지션, 채용 TO도 있게 될 거고, 아무래도 회사에서 내 면접에서 물어볼 때에도 이런 점들을 잘 파악하고 있는지를 궁금할 수 있잖아요. 따라서 이런 부분들 체크하는 게 이제 두 번째일 거고요. 세 번째로는 현재 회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방향성이나 또 지난번엔 어떠했는지와 같은 프리뷰 자료들 체크해두면 좋겠죠. 그래서 이러한 것들은 반드시 좀 체크를 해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로는 웬만하면은 그 신문 기사들은 요즘 온라인 너무 잘 되어 있지만 종이신문을 좀 구독을 해보시고 그 종이신문에서 기사 스크랩도 해보고 내 생각을 요약과 함께 정리를 해보는 거죠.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이제 신문 스크랩을 해보고 이 내용들을 이제 이렇게 블로그에다가도 정리를 했었거든요. 이렇게 정리를 해두면 좋은 점은 우리가 일단 첫 번째로는 자기소개서에 당연히 써먹을 수가 있고요. 자기소개서에 이런 내용들 중에서 이제 중요한 포인트들을 이제 지원 동기에 작성을 해볼 수 있겠죠. 두 번째로는 가끔 대기업 자기소개서에서 그 기업의 트렌드 아니면 사회 이슈에 대해서 적어보라고 하는 기업들이 있거든요. 그럴 때에도 우리가 이렇게 좀 스크랩을 해두었다면은 요긴하게 써먹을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마지막으로는 면접 준비인데요. 최근에 제가 이제 봐드렸던 학생분 같은 경우에도 정말 어렵게 서류를 통과했는데 면접에서 시사 이슈를 물어보는 거예요. 결국에는 그 시사 준비를 미리미리 해두지 않았다 보니까 결국에 탈락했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안타까운 상황인 거죠. 이런 점들이 이제 미리미리 준비를 해두면 우리가 좀 수월하게 준비를 해볼 수 있을 텐데 미리미리 준비가 안 되어 있었기 때문에 이제 서류를 합격하고 나서 면접까지의 시간은 사실 서류 합격 후의 시간은 너무 적잖아요. 그러니까 이 서류에서 면접까지의 시간에 준비를 하기는 굉장히 힘들다. 이런 부분들은 미리미리 좀 준비를 해두는 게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마지막으로는 회사 홈페이지에 직접 들어가서 케이스 스터디도 참고해 보거나 아니면 유튜브에 있는 현직자들 인터뷰를 찾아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다라는 얘기를 드려보고요. 두 번째로는 자기소개서입니다. 너무 중요하죠. 사실은 제가 이제 많은 분들의 자기소개서를 보다 보면 어느 정도 잘 썼다, 그러니까 이 정도는 평균 이상이다라고 생각되는 분들이 한 10명 중 한 분 정도거든요. 그러니까 그만큼 자기소개서는 중요하다라는 건데, 어떠한 점들, 그러니까 중요한 포인트 세 가지를 오늘 간단하게 말씀드릴 거예요. 제 실제로 제가 합격했었던 자기소개서고요. 일단 첫 번째로는 직무 경험이나 역량을 가장 먼저 제시해 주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 내가 기업에 기여할 수 있는 가치를 먼저 제시하셔야 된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제가 예전에 KT에 이제 지원을 했을 때 제가 가진 직무 경험 두 가지를 가장 잘 발휘할 수 있는 곳, 그러니까 직무 경험 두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겠다라는 게 서두에 있는 거죠. 그 다음에는 첫 번째, 두 번째로 제 직무 경험에 대해서 서두에 제시한 내용을 작성을 해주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부분은 주장이고 나머지 이 두 파트는 근거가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주장과 근거를 확실하게 작성을 해주시는 게 중요한데, 서두에는 명확하게 내가 기여할 수 있는 것이 먼저 나와야 되고, 그 다음으로는 그에 맞는 근거가 나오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드려보고요. 두 번째로는 가독성을 무조건 끌어올려야 됩니다. 평가자들은 시간이 없기 때문에 이 자소서 하나를 보는데 정말 짧으면 30초, 길면은 정말 3분 내로 우리의 자기소개서나 서류를 검토하게 된단 말이에요. 가독성이 떨어진다면 눈에 들어오지 않겠죠. 따라서 가독성을 높이는 방법은 소제목을 써주는 거, 그리고 두 번째는 넘버링을 해주는 거입니다. 그래서 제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저는 의무경찰로 복무를 했었어요. 그때 당시에 이제 공모전에 입상을 했었는데 모바일 중고적금 플랫폼이라는 아이디어를 냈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소제목으로 먼저 명확하게 내가 어떤 이야기를 할 것인지에 대한 제시를 했죠. 그 다음으로는 넘버링을 해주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 아이디어를 어떻게 도출을 하게 되었는지 첫 번째, 두 번째 식으로 넘버링을 해줘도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넘버링을 해도 되나요? 라고 물어보는데, 사실 자기소개서는 우리가 소설이나 문학작품이 아니잖아요. 기업에서 근무를 하면서 업무하는 그 업무력도 볼 수 있는 게 자기소개서이기 때문에 가독성을 높일 수만 있다면 무엇이든, 그러니까 그게 소제목이든 넘버링이든 모두 다 도움이 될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요. 모든 문장은 짧게 짧게 끊어서 가는 게 가장 좋다 얘기를 드려봅니다. 세 번째로는 내가 원하는 방향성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방향성을 제시하는 것이 아니라 회사가 듣고 싶어하는 답변이 먼저 가야 된다. 예를 들면 지금 저는 영업 포지션에다가 이제 자기소개서를 쓴 건데 입사 후 포부 파트겠죠. 입사 후 포부. 그러니까 여기도 이제 많은 분들이 안타까운 게 자꾸 이렇게 자신의 얘기를 쓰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예를 들면은 성장하겠다, 아니면은 뭐 배우겠다, 이런 거는 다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기업이 듣고 싶어하는 얘기가 아닙니다. 기업은 학교가 아니잖아요. 따라서 우리가 매출 최대화를 위해서 내가 기여하겠다. 근데 기여를 어떻게 할 것이냐. 이것도 마찬가지로 주장이죠. 이 주장에 대한 근거는 요 파트인 거죠. 그래서 1단계, 2단계, 3단계 식으로 제가 작성을 했겠죠. 어쨌든 내가 어떤 식으로 빠르게 영업인이 되기 위해서, 매출 최대화를 하기 위해서 어떤 식으로 내가 노력하겠다라는 거를 이렇게 작성을 해주시는 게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소개서 파트도 조금 요약을 해보면 우선 첫 번째로는 직무 경험이나 역량을 먼저 제시하라. 두 번째로는 가독성을 높여라. 마지막으로는 내가 원하는 것을 제시하는 게 아니라 회사가 듣고 싶어하는 이야기들을 무조건 해줘야 된다. 이 점만 기억하셔도 서류 합격률은 굉장히 올라갈 거고요. 마지막으로는 이 모든 과정을 우리가 다 거쳐서 면접이란 자리에 갔어요. 너무나 중요한 자리죠. 근데 너무나 간절하기 때문에 탈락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게 이제 중요하냐면, 이거는 제가 예전에 블로그에 남겼던 글인데요. 너무나 간절히 원했을 때 면접 결과는 좋지 않았다. 중요한 순간에 실수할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이다. 따라서 무언가를 간절히 원할수록 조금은 그 간절함을 덜어내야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다. 근데 이게 사실 말이 쉽잖아요. 말이 쉽지만 실제로 행동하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저 또한 너무나 간절하게 취업 준비를 했던 그 시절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간절함을 덜어낸다라는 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를 잘 알고 있거든요. 따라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예를 들면은 지금 이 시점에서도 하반기를 준비하시는 분들이 있겠죠. 하반기가 됐든 아니면 이 영상을 나중에 보신다면 특정 어느 시점이 될 수 있겠지만, 이 시점까지 우리가 원하는 기업에 이제 입사 서류를 낼 때까지 시간이 너무 많이 남아 있습니다. 현재가 지금 이렇다면. 따라서 저는 무조건 일단 일을 시작을 하셔라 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고, 현직자인 상황에서 그러니까 이거는 어떤 거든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아르바이트든 계약직이든 아니면 그냥 뭐 조그만한 회사에서 업무를 하시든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어쨌든 업무를 하고 있는 이 현직인 상황에서 면접을 보시게 된다면 훨씬 더 그 간절함을 덜어낼 수 있는 방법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마찬가지로 만약에 내가 지금 현직이 아닌 상태로 면접을 보시는 분들도 사실 굉장히 많잖아요. 그렇게 된다면은 어쨌든 이 기업 말고도 충분히 다른 기업에서도 나는 기회를 얻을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시고 그 생각을 염두하시고 면접을 보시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너무 간절하면 우리가 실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때로는 간절함만으로 승부를 볼 수 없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신다면 우리가 원하는 결과를 얻는 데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생각을 하고요. 마지막으로 SNS를 활용한 직무 방향성 탐색에 대해서도 말씀을 좀 드려보려고 해요. 저는 요즘에는 수동적인 apply하는, 그러니까 지원하는 시대는 끝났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좀 더 적극적으로, 능동적으로 노력을 해보셔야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따라서 이와 같은 노력을 하시기 위해서는 SNS를 잘 활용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링크드인을 잘 활용해서 30여 차례 넘게, 거의 50여 차례 가깝게 기업들로부터 먼저 오퍼를 받았었고요. 이런 뭐 구글, 넷플릭스, 어도비 아니면 삼성전자 다양한 스타트업들로부터 먼저 이직 제안을 받았고, 지금도, 그러니까 퇴사를 하고 지금 벌써 2년이 다 돼가는데 지금도 이직 제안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비결은 무엇이냐? SNS를 잘 활용했다라는 거죠. 따라서 우리가 하루 15분 동안 링크드인을 통해서 뭐 이런 내가 가고 싶어하는, 요건 오타고요. 가고 싶어하는 기업을 검색을 해보신다면은 거기에 다니는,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기업에 다니는 사람들이 나오거든요. 그 사람들의 그 커리어 과정도 한번 보고, 그리고 더 궁극적으로는 내 링크드인에 대한, 그러니까 내 링크드인에 스스로 업데이트를 해보고 세팅을 해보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또 저는 블로그를 잘 활용했기 때문에 블로그를 잘 활용하셔도 블로그나 뭐 브런치나 이런 다양한 SNS를 활용해서 더 많은 기회를 창출해낼 수 있다는 사실을 믿으신다면 우리가 사람인이나 뭐 잡코리아와 같은 다양한 플랫폼에 apply를 먼저 해보는 것도 좋지만 이런 식으로 내가 가지고 있는 SNS를 잘 활용을 해보는 것도 방법이다. 따라서 지금 나의 과정을 잘 기록을 해보고 SNS를 잘 활용해 보시는 것도 우리가 훨씬 더 많은 기회를 얻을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정말 마지막인데요. 제 이야기를 더 드려보고 싶어요. 저는 이제 예전에, 정말 예전에 학교를 졸업을 하면서 대기업 해외법인에서 인턴을 했었던 경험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처음에 제게 주었었던 기간이 2주였어요. 근데 이 2주가 너무 아쉬운 거예요. 그래서 당시 법인장님한테 이런 식으로 이제 메일을 보냈고 그 후에 실제로 답변이 이렇게 올 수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우리가 무엇이든 시작을 해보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앞서서 말씀드린 그 맥락과도 비슷한데 기회는 스스로 얻어내는 것입니다. 따라서 제가 2주 동안 원래 인턴이었던 게 이제 4개월로 변경이 됐고 그 이후에도 무수히 많은 기회들을 얻어낼 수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뭐 우리가 가장 당연히 먼저 생각을 해야 되는 거는 정규직이겠죠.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제 대기업 들어가고 싶어 하시잖아요. 근데 이것이 처음 이렇게 스타트를 하는 게 반드시 방법은 아니거든요. 우리가 이 하나의 목표를 위해서 간다라고 한다면 이게 정공법으로 갈 수도 있지만 돌아서도 갈 수 있고 또 아니면 이쪽 길로 갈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 목표를 위해서 우리가 다양한 것들을 좀 생각을 해보시는 게 중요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따라서 제가 이때 당시에 이런 메일을 보내지 않았더라면 저에게 기회가 주어지지 않았겠죠. 따라서 이런 다양한 기회를 적극적으로 알아보시는 게 중요하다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고, 또 하나는 앞서서 말씀드렸었던 그 간절함을 덜어내는 방법이랑도 연관이 되는 이야기인데, 그렇다면은 무조건 제가 기업에서 일단 일을 시작하라고 얘기를 드렸잖아요. 다만 나만의 기준은 있어야 됩니다. 예를 들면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이 조직이 빠르게 성장을 하고 있느냐, 아니면 나의 비전과 일치하느냐, 아니면 이 사람들이, 그러니까 나와 면접을 본 사람들과 내가 그래도 함께하고 싶느냐, 이런 것들도 좀 잘 따져보시고 이 세 가지 기준을 잘 적용을 해본다면 우리가 간절함을 좀 더 덜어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기업도 나를 평가하지만 나도 기업을 평가한다라는 마음으로 준비를 해보신다면 조금 더 간절함도 낮출 수 있고, 또 덜컥 합격했다고 또 아무 곳이나 들어가서 또 거기서 후회하는 그런 확률도 조금 더 줄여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일단 오늘 얘기를 드려봤어요. 그래서 일단 오늘 전달드렸던 이야기는 요약을 해보면 크게 세 가지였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나의 역량을 제시하는 거 중요하지만 그 기업에 대한 관심도 충분히 어필하기 위해서는 기업 보고서나 신문이나 현직자 인터뷰 잘 활용해 보셔라. 회사 실무 언어로 자기소개서를 잘 작성하기 위해서는 마찬가지로 세 가지 정도를 염두해서 작성을 해보셔라. 그래서 첫 번째로는 나의 역량, 두 번째는 가독성을 높이는 거, 그리고 마찬가지로 서두에서부터 기업이 원하는 거를 먼저 제시해라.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가 아니라 기업이 원하는 이야기를 해라 라고 얘기를 드렸고, 간절함을 덜어내기 위해서는 현직자 신분으로 준비를 해보시는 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로는 나도 기업을 평가한다라는 생각으로 면접에 임해보자 라는 얘기를 드려봤습니다. 따라서 이런 점들을 잘 기억을 하신다면 분명히 우리가 남은 이 기간 동안 잘 준비해 본다면은 분명히 원하는 기업을 들어갈 수 있는 그 확률을 더 높여볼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여기까지 저는 말씀을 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좀 더 구체적인 솔루션들, 우리가 취업 준비와 또 이직 준비를 할 때 어떠한 것들이 계속 필요하고 어떠한 전략을 실질적으로 세워서 잘 준비해야 되는지 구체적인 솔루션들 늘 영상으로 말씀드려 볼게요. 감사합니다.